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콜라보레이션 나루토 질풍전입니다. 자, 트랜스포머의 또 다른 콜라보레이션 시리즈. 자, 이번에는 아주 예상치 못한 콜라보레이션이 등장했는데요. 이 바로 나루토 질풍전과 트랜스포머의 콜라보 제품입니다. 자, 해외에서 이 원피스보다도 더 인기가 많은 게 바로 이 나루토 시리즈라고 하는데요. 어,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놀라운 콜라보레이션을 선보였습니다. 자, 그럼 이번 콜라보 제품은 어떤 퀄리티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두 개의 제품을 이렇게 보면은, 자, 일단 딱 보더라도 어, 나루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어, 적절한 디자인을 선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한쪽은 이제 쿠라마가 이제 원본이 되는 그런 모습, 그리고 한쪽은 가마키치가 이제 원본이 되는 모습인데, 이 각각 나루토의 모습을 상징하면서도, 자, 이쪽 쿠라마는 약간 나루토이면서도 살짝 그 차크라 모드의 모습, 혹은 이제 이 머리 스타일 때문에 조금 더 나루토와 미나토 사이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은 약간 그런 의도가 있는 디자인 같은데요. 자, 각자 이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 쿠라마의 로봇 모드, 로봇 모드? 인간 모드? 차크라 모드라고 해야 될까요? 네. <laughs> 어쨌든, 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일단 나루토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컬러링과 디테일로 이렇게 조형이 됐습니다. 참고로 딱 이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이 조형 자체는 이제 비스트워즈에 나왔던, 어, 그러니까, 어, 이제 어스라이즈에 처음 나왔었던, 아니죠, 킹덤이죠. 킹덤에 처음 나왔던 치토의 조형을 그대로 사용한 모습입니다. 자, 정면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모습은 요런 모습. 자, 뒷모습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이 쿠라마 자체가 이제 주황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데, 어, 전체적인 디테일은 생각보다 꽤나 괜찮습니다. 진짜 그 차크라 모드라는 느낌이 물씬 들 정도로 굉장히 전체적으로 이제 강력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대놓고 쿠라마의 얼굴이 이 몸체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이 얼굴이 굉장히 나루토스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얼핏 보면 미나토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얼굴이 그래도, 자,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신규 조형으로 이제 표현이 되면서, 어, 약간 도색도 나름 깔끔하게 들어가고, 이 나뭇잎 마을의 이 엠블렘, 그리고 이 서클릿도 굉장히 잘 표현이 돼 있습니다. 어, 이게 제가 미나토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한다라고 얘기 드린 이유가, 보시면은 이제 머리 스타일이 굉장히 어, 미나토스럽기도 하죠. 뭐 물론 볼에 있는 요런 인주 같은 부분, 인주 맞나요? 예, 이 볼에 있는 요런 나루토 특유의 그 얼굴 장식도 이렇게 표현이 됐기 때문에 일단 나루토를 모티브로 삼은 것 같긴 합니다. 어, 일단 차크라 모드를 기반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표현을 해준 것 같고, 그리고 어, 생각보다 <laughs> 쿠라마의 얼굴이 굉장히 애니메이션틱하게 아주 잘 나왔어요. 근데 어, 생각보다 좀 무섭습니다. 지금 아예 <laughs> 치토 때는 이 치타의 머리가 안쪽에 이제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약간 그 자, 가슴 장식 같은 느낌이었는데, 어, 지금은 굉장히 쿠라마를 억지로 이렇게 머리에 끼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이 눈이 이렇게 살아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손을 보시면은, 자, 한쪽은 손가락이 이렇게 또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고, 한쪽은, 자, 이렇게 인수를 행할 때 그 손가락 표현, 이런 식으로 따로 조형이 아주 고정되어 있습니다. 다리 쪽은 이런 식으로 이 나루토 특유의 그 디테일, 이 허벅지에 있는 붕대라던가, 그리고 이 슬리퍼 같은 느낌의 이런, 어, 신발, 그리고 자, 바지에 있는 이런 두 개의 두 라인의 이제 도색 부분까지 확실히 이 나루토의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굉장히, 어, 디테일을 신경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자, 구미, 말 그대로 이제 그 이 차크라, 아, 이 차크라가 아니죠. 쿠라마의 이제 그 미수, 이 특징 중 하나가 이 아홉 개의 꼬리인데, 이 아홉 개의 꼬리가 각각 세 개의 파트로 이렇게 나눠져서 세 개씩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덕분에 좀 풍성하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중요한 이펙트 파츠가 하나 있는데, 일단 무기, 무기부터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쿠나이가 들어있는데, 한쪽은 일반적으로 이제 나뭇잎 마을 엠블렘이 그려져 있는 요 쿠나이, 그리고 자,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자, 비레신이 쿠나이가 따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확실히 나루토와 미나토의 그 사이를 좀 표현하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무장이 나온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이펙트 파츠가 있는데, 이게 사실 핵심 이펙트 파츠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이펙트 파츠가 있는데 각각 이제 차크라, 차크라를 표현한 것 같은데, 자, 발 부분에도 이렇게 들어가는 이 발 부분에 차크라 이펙트 파츠. 다만 제 거는 이제 한쪽이 좀 많이 헐렁해가지고 잘 안 들어갑니다. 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차크라를 표현하는 것 같은 이런 발 그 이펙트 파츠를 넣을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나루토에는 이제 또 빼먹을 수 없는 요 두 개의 자, <laughs> 이펙트 파츠. 하나는 이제 나선환, 나선환이 있고, 이 나선 수리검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오, 이거 이펙트 파츠가 상당히 멋있네요. 자, 요 이펙트 파츠는 나중에 그냥 나루토 에스에이치에프 같은 피규어에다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자, 일단은 자, 손에다가 끼워줄 수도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뒤쪽에 이런 식으로, 자, 이 쿠, 쿠라마의 발 부분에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이, 똑같이 조인트가 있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꽂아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펙트 파츠를 낭비 없이 이렇게 <laughs> 어, 트랜스포머만 가능한 이런, 어, 뭐랄까요? 이제 아주 괴랄한 <laughs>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장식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나선 수리검과 나선환을 동시에 구현하는 이런 모습, 확실히 이제 트랜스포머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형태겠죠. 참고로 자, 이 나선환하고 나선 수리검도 당연히 자, 손에다가 끼워줄 수도 있는데, 일단 이, 그 조인트가 똑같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선 수리검을 손에다가도 끼워줄 수가 있고, 그리고 자, 나선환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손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쪽에다가 보시면은 요, 여기 이제 그 조인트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 위쪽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달아주게 되면은 나선환 하면서 이렇게 네, 손에다가 이런 식으로 쥐어서 어, 이렇게 되니까 나선 수리검과 나선환을 동시에 이렇게 쥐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아주 적들이 산산조각 나겠네요, 이거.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뭐 가동은 사실상 치토의 이제 retool 제품이기 때문에 거의 동일합니다. 어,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머리는 지금 볼관절이기 때문에 적당히 잘 돌아가지만 그래도 조금 제한이 있는 그런 형태의 관절 형태고요. 그리고 팔도 보시면은 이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축관절이긴 한데 이 등짐하고 이 앞쪽에 있는 이 쿠라마의 이 귀에 좀 걸려가지고 좀 제한이 생깁니다. 그리고 자, 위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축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회전, 그리고 팔꿈치는 이런 식으로 자, 꺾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손목. 손목 같은 경우는 자, 한쪽 손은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이렇게 손목이 따로 움직이고, 자, 한쪽 손은 아까 보셨다시피 손가락이 따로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허리는 당연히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이런 형태인데, 어, 살짝 뭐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안쪽에. 그래서 그래서 딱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고관절은 뭐 스커트가 거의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딱 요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뒤쪽에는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딱 요 정도까지 움직, 움직이는 게 좀 더, 예, 편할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생각보다 치토의 그 가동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뭔가 진짜, 어, 역대급 관절 움직임이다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구십 도 정도의 꺾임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발은 회전되진 않지만 앞뒤로, 그리고 접지를 위해서 회전도 이렇게 가능한 그런 스펙으로 나와줬습니다. 그냥 적절한 형태의, 어, 나루토 콜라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두 번째로 들어있는 건 이제 카마키치인데, 보시면은 자, 이렇게 꽤나 <laughs> 두꺼비 형태를 굉장히 잘 표현을 하면서 이 그 로봇 모드를 어, 적당히, 어, 볼만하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일단 사이즈 자체는 코어급 사이즈인데, 자, 일단 정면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 뒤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형태 자체는 굉장히 두꺼비스럽다라는 생각이 물씬 드는데, 어, 저는 이번에 이 제품을 보고 좀 놀란 게, 어, 이거 미리 체험해보는 그 누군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것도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바로 아시겠지만, 일단 아까 쿠라마 같은 경우는 치토의 조형이었죠. 자, 이 조형은 완전히 신규 조형인데, 어, 요게 말 그대로 진짜 신규 조형, 앞으로 나올 이 비스트워즈의 멤버 중 하나인 이 스피터, 스피터를 요걸로 이제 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스피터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두꺼비 형태의 캐릭터였거든요. 어, 그 스피터를 지금 요렇게 나루토 콜라보레이션으로 먼저 선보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약간 똑똑한 금형 활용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이 코어 사이즈라서 굉장히 좀 사이즈는 작지만 스피터 자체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니어가지고 어, 생각보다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이쪽이 원본이 아니라 스피터가 이제 원본이 되는 약간 원본 역전이 되는 그런 상황이겠죠. 어쨌든 이 가마키치의 이제 로봇 모드는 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일반 나루토의 모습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아까 이제 쿠라마의 나루토가 조금 더 이제 차크라 모드였다면은 이쪽 나루토는 뭔가 웃고 있네요. <laughs> 어쨌든 circlet은 그대로 있지만 좀 더 평범한 일반 상태의 나루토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질풍전 시절에 그 열아홉 살 나루토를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것 같은데, 실제로 이 가마키치 같은 경우에도 이 사 차 닌자 이제 전쟁에서 이 등장을 하면서 진짜 미수 같은 애들을 이제 좀 압도할 정도로 굉장히 어, 멋진 활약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저도 이제 나루토를 조금 본지 오래다가 돼가지고, 오래돼가지고 이 카마키치가 어느 정도 활약을 했더라라는 걸 <laughs> 조금 다시 봐야 되는데, 뭐 어쨌든 이제 어, 두꺼비 계열 중에서는 나름 그래도 나루토와 굉장히 큰 인연이 있는 그런 제, 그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마키치가 선정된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뒤쪽에 보시면은 뭔가 어, 가죽 같으면서도 옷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조형이 표현되었고요. 자, 그리고 자, 추가적으로 이펙트 파츠는 없지만 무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단검, 단검이 이런 식으로 자, 손에다가 이렇게 들어, 그, 쥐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소환 두루마, 두루마리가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가 똘똘똘 말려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나와줬는데, 사실 이 두루마리에 이제 기믹은 없고 그냥 이렇게 뭔가 밀대 같은 몽둥이처럼 <laughs> 무장으로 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음, 단단해 보이네요. 네. <laughs> 참고로 이쪽에도 이렇게 조인트가 있기 때문에 자, 무장으로 쓰시지 않는 분들에게는 그냥 뒤쪽 여기 조인트 똑같이 단검에도 이 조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다가 그냥 이런 식으로 끼워서 자, 저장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마음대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결합을 시킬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뭐 이 가동을 동시에 살펴보면은 일단 볼 조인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돌아가는데 머리가 상당히 작아서 굉장히 뻑뻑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고, 자, 손도 이런 식으로 팔 부분이 이렇게 자, 볼관절, 그리고 위쪽으로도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고요. 팔꿈치도 이렇게 코어 정도의 그 관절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은 따로 움직이진 않고, 자, 허리, 허리도 따로 움직이는 부분은 없습니다. 확실히 그냥 코어 등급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고관절은 정면으로는 자, 요 정도까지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죠. 좀 귀엽습니다. 네. <laughs> 뒤쪽으로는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딱 요 정도까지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옆으로는 요 정도까지. 그리고 무릎은 어, 구십 도 정도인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볼관절 형태라 생각보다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도 따로 이제 볼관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관절의 움직임은 자유롭다, 제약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 카마키치 기반의 나루토를 한번 살펴봤고요.
자, 이렇게 두 개의 제품을 살펴보면은 요런 느낌인데, 어, 확실히 나루토와 나루토라는 느낌보다는 이 사이즈 때문인지 나루토와 미나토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받아들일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어, 사실 나루토의 인기를 생각하면 당연히 나루토의 두 가지 모습을 따로따로 표현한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부자지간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어, 적절한 세트 구현이 아닐까 싶긴 한데요. 자, 이렇게 로봇 모드를 살펴봤으니 이제 비, 비스트 모드가 아니죠. 원본 모드겠죠. 자, 원래 모습으로 한번 이제 변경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 원래대로 자, 모습을 변경시키도록, 자, 각자 transform! 자, 먼저 이 쿠라마부터 자, 보시면은 자, 일단 여기 머리, 머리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뒤쪽으로 완전히 밀착시켜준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고, 그리고 자, 이 상태에서 이 쿠라마, 쿠라마의 머리를 떼줄 텐데 그 전에 양쪽 이 배 부분에 있는 요 파츠, 치토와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좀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쿠라마의 머리를 자, 이런 식으로 분리시킨 다음에 위쪽으로 좀 올려주세요. 그리고 입을 닫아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양쪽의 팔을 이 힌지, 안쪽에 있는 힌지를 이용해서 앞쪽으로 몰아준 다음에 양쪽의 손을 이런 식으로 회전, 자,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 그리고 손목은 이런 식으로 자, 회전시켜서 손등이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좀 머리, 그 팔을 정리해준 다음에 양쪽에 있는 요, 아, 등 쪽이죠. 등 쪽에 있는 이 팔 부분을 살짝 들어올려준 상태에서 자, 여기 껍데기를 이제 씌우는 형태인데 보시면은 여기 아까 배 쪽에 있는 이 가죽, 이 가죽 부분이 완전히 뒤로 안 갔죠. 자, 스토퍼에 딱 이제 넘길 수 있도록, 스토퍼가 이제 뒤쪽, 앞쪽으로 올 수 있도록 완전히 넘겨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같이 이렇게 앞쪽으로 자, 모아주도록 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스토퍼 기준으로 완전히 뒤로 밀쳐준 다음에 완전히 자, 가죽을 앞쪽으로 쭉 당겨서 자, 이 부분이 가려, 가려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머리 부분에 있는 요 파츠는 이런 식으로 완전히 들어 올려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앞다리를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뒷다리 부분, 뒷다리는 그냥 자, 이런 식으로 다리를 쭉 펼친 다음에 원래 있던 로봇 모드의 다, 발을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자, 여기를 살짝 역관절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그 이제 치토의, 치토가 아니죠. 치타? <laughs> 치타의 그 관절. 자, 이 특유의 관절을 이런 식으로 각도를 맞춰서 이렇게 변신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변신을 시켜서 자, 이렇게 뒷다리를 만들어 주시고요. 안쪽까지 완전히 자, 밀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꼬리 부분, 자, 꼬리는 보시면은 일단 여기가 이렇게 회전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여기를 자, 바깥쪽으로 쭉 회전시켜서 꼬리를 좀 뒤쪽으로 좀 당겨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뒤로 돌려준 다음에 여기를 한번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엉덩이 부분을 완전히 내려서 치아 이렇게 맞춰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꼬리도 정리해주고 다리도 정리해준 다음에 세워두게 되면은 자, 쿠라마가 순식간에 완성! 자, 다음은 이어서 가마키치. 자, 가마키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머리를 이렇게 열어주게 돼 있는데, 사실 여기가 거의 틈새도 없고 이게 여기가 도색 파츠다 보니까 계속 이 손을 이렇게 깔짝깔짝 하면은 이쪽이 도색이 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제가 쓰는 방식은 머리를 먼저 돌려주세요. 이렇게. 자, 머리를 먼저 이렇게 돌려주시고, 자, 보시면은 가마키치의 입이 이렇게 따로 열립니다. 이 두꺼비 입이 이렇게 열리는데 안쪽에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이렇게 손가락을 밀어서 이렇게 완전히 들어 올려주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쪽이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완전히 뒤로 돌려주는데, 자, 이 완전히 이쪽에 결합을 시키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뒤로 돌려주시고, 그 전에 이제 발 부분부터 이렇게 발을 쭉 펼쳐주시고, 보시면은 여기에 조인트가 있거든요. 자, 발을 이렇게 회전시켜서 보시면은 이 발 부분에 이렇게 또 조인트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위쪽으로 쭉 당겨서 다리를 오므려서 정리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자, 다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 있는 이 조인트, 여기 힌지 부분하고 이 움직이는 조인트가 있죠. 여기에 보시면은 이 휠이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됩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완전히 당겨주시고 다리를 뒤로 완전히 몰려주도록 합니다. 자, 여기도 쭉 당겨서 약간 이제 스피터의 변형 방식을 미리 체험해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고, 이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아까 팔이었죠. 자, 다리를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개구리처럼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개구리, 개구리가 아니라 두꺼비죠. 자, 여기도 이렇게 펼쳐주고 완전히 돌려준 다음에, 어? 잠시만요. 여기는 그냥 이 상태로 두면 되겠네요. 언제 펴졌지? 네. <laughs> 자, 이렇게 완전히 두꺼비 형태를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양쪽에 있는 요 두꺼비의 앞발, 앞발은 자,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켜서 완전히 아래로 내려주도록 합니다. 먼저 여기도, 어, 내리실 때 보시면 여기에 좀 그 홈이 이렇게 있거든요. 홈을 맞춰주시고 여기를 같이 잡아서 이렇게 회전시켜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스토퍼를 일부러 걸, 건 다음에 이렇게 회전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완전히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머리를 완전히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마키치까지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쿠라마와 가마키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귀엽네요 이거. <laughs> 자, 일단 이 가마키치부터 잠깐 살펴보면은, 어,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금방 볼 것 같은데, 어, 기본적으로 이 두꺼비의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했습니다. 확실히 이쪽이 원본 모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두꺼비의 모습을 잘 표현을 했는데, 이제 이게 나중에 아마 스피터의 모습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이 따로 아까처럼 열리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원래 그 같이 있었던 이 두루마리, 두루마리 루즈를 위쪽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이제 원작처럼 이렇게 입에다가 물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조금 더 이게 <laughs> 진짜, 어, 가마키치에 어울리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자, 여기를 자, 이런 식으로 살짝 들어서 여기가 좀 도색이 좀 깔 위험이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들어서 자, 원작처럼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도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머리를 이렇게 내려준 다음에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한쪽 손에다가 자, 단검이 여기 있네요. 네, 단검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쥐어줄 수 있는 이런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고, 자, 한쪽에는 손에다가 두루마리를 아이고, 쥐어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모로 play value가 원작처럼 똑같이 된다라는 부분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되니까 뭔가 갑자기 조금 두꺼비의 위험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다시 자, 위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모습이 조금 더 이 두꺼비 같은 그런 두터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네요. 당연히 입에다가 이 두루마리를 그대로 물려서 자, 이렇게 해주면은 조금 더 원본 느낌의 가마키치가 자, 완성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마키치만큼이나 중요한 이 쿠라마. 자, 사실 쿠라마는 어, 진짜 그냥 치토의 모습을 그대로 표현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치토의 조형에다가 머리하고 꼬리만 새로 달았거든요. 꼬리 부분은 그냥 이제 그 구미의 꼬리 보시면은 아홉 개의 꼬리가 이제 세, 그 세 세트씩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 부분은 좀 뭉쳐주면 좀 더 푸짐해집니다. 그리고 자, 이 몸통이라던가 다른 발 부분은 완전히 진짜 치토의 그 모습을 그대로 이제 표현을 했고, 가장 놀라운 건 이제 얼굴이거든요. 사실 얼굴이 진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나루토의 쿠라마입니다. 확실히 도색 부분이 굉장히 깔끔한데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눈은 안, 안 돌아가지만 그래도 도색은 굉장히 깔끔해가지고 진짜 쿠라마가 말을 걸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입도 당연히 벌려지는데 어, 이렇게 하니까 진짜 쿠라마가 소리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어, 비스트 모드가 확실히 좀 이게 원본의 느낌이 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좀 마음에 들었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그 치토의 원형을 그대로 사용하다 보니까 뭐 고개가 움직인다거나 하는 부분은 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제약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꽤나 어, 재현율이 높아가지고 이런 retool이라면은 어, 좀 활용, 환영할 만한 그런 콜라보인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이 치토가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콜라보 될지 몰랐는데, 이전에도 뭐 타이거트론이라던가 이제, 어, 다른, 음, 그런 캐릭터들에게 이제 치토의 조형이 뭐 팬서 블랙? 블랙팬서 아니 블랙팬서 아니죠. 팬서. 어쨌든 어, 거기에서도 이제 치토 조형이 쓰였는데 이렇게 꾸준 이게 뭐랄까 조형 하나 잘 만들고 꾸준히 이렇게 콜라보까지 사용하는 걸 보면은 확실히 조형 retool에서는 이 본가를 따라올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쿠라마의 모습도 꽤나 그럴싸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게 아무래도 원본의 모습이다 보니까 이 상태로 또 장식을 해둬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시 로봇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포징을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자, 사이즈는 각각 디럭스급 그리고 코어급이라 어, 적당한 어, 그 사이즈, 약간 어, 디럭스의 반쯤 오는 카마키치가 상당히 어, 작아 보이기도 하네요. 자, 지금까지 트랜스포머 나루토 콜라보레이션 리뷰였습니다. 예, 정말 생각지도 못한 콜라보레이션이라 처음 발표가 됐을 때 다들 굉장히 의아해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이게 또 막상 나오고 보니 의외로 또 조형은 괜찮아서 꽤나 마음에 드는 그런 콜라보레이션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나루토가 나왔다면 이 나루토의 라이벌인 사스케도 같이 나와야 한다는 게 어, 아주 어, 전문가의 중론이기도 한데요. 어, 과연 나중에 이 사스케가 나온다면 이 아마테라스를 또 어느 정도 좀 조, 그 조형에다가 넣을 것 같은데, 과연 같은 조형을 색만 변경해서 낼지 아니라면 전혀 새로운 조형으로 낼지 참 어, 궁금하기도 합니다. 나루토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사스케 정도는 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건 어, 약간 예의가 아닐까요? 네, 좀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